맨발로 걸으신 지는 얼마나 됐습니까?
시월 오일부터 지금까지 걸어가지고 지금 한 달 백삼십오 일 정도 되는 것 같으네요.
음. 하하하. 네.
하루도 안 빠졌어.
하루도 안 빠지고.
예, 겨울이 추워도 했어. 이거 해가지고 열 가지가 좋아졌어.
예.
열 가지.
열 가지가.
어, 내가 수면제를 먹여야만이 잠을 잤어.
예. 예, 예.
근데 수면제 안 먹어요.
첫째는 잠이 잘 오더라.
잠이 잘 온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이 주에 한 번씩은 그 정형외과 가가지고 무릎 아프고 허리 아파가지고 주사를 맞이해야.
두 번째는 음. 주사를 맞아야 되는데 이 주에 한 번씩.
예. 예.
그러니까
그래 지금은 약도 안 먹고, 어, 통증이 사라져서.
아, 통증이 사라지셨네.
근데 이제, 어, 이제 허리에 조금 뭐 하지만은 무릎 쪽은 안 해도 돼.
허리하고 무릎 쪽에. 예, 예, 예.
어, 세 번째는 쾌변.
어. 캐변.
어, 그 전에 아침에 한 번만 변을 봤어요.
예.
근데 아침 일어나자마자 보고 아침밥 먹으면 또, 아침밥 먹고 또 한 번 또 해.
근데 너무 자주 너무 안 좋은 거 아닙니까?
아닌데, 그걸 딱 나가면은 아주 상쾌야.
음. 아, 변이 잘 나온다는 게네.
예, 잘 나와. 어.
예, 예. 그 다음 네 번째는요. <laughs>
네 번째는 내가 전립선 비대요.
아, 다 전립선 비대증 다 있잖아요.
예, 수치가 줄어들었어.
아, 약은 드시고 아직까지.
어. 어, 그건 먹여야 한다고 해가지고 지금 먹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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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갑자기 끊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
예, 예.
그, 어, 거의 평생 동안 먹여야 한다고 그래.
그거는 뭐 거의, 예, 예, 예.
수치가 줄어들으니까 기분이 좋은 거예요.
전립선, 전립선 비대증인데 수치가 줄어들었다.
어. 그 다음에 그 고혈압. 그 전에 백육십 뭐 이렇게 막 나가서 했어요.
예, 백육십 넘었는데.
어, 백육십 넘는데 백사십도 나오고 백사십오도 나오고 이제 줄어들었어.
아, 거의 고혈압하고 정상 수치 이게 중간쯤 오셨네.
예. 예. 내 콜레스테롤도 높은데 콜레스테롤 약을 안 먹어.
음, 음, 음.
예.
일반적인 성인병의 그 수치가 많이 좋아지셨네.
예. 아, 이거 그, 그것도 육십인가 이백육십육 나왔어요.
고혈압, 고지혈증. 아,
그 콜레스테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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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건강진단 안 해서 보는데 그걸 안 먹어.
음.
안 먹어도 기분이 괜찮아.
아, 콜레스테롤 관련된 약은 안 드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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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을 안 먹어요.
혈압은 약간 지금 정상 수치 금방에 왔다 갔다 하시고.
어, 정상 수치 가까워지는 거지, 뭐.
예, 예, 예.
우리 나이, 나이 먹었으니까, 뭐, 백사십도 괜찮고, 백오, 백사십오도 괜찮다고 하더라고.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
나 팔십이요.
굉장히 건강하신데.
<laughs> 팔십이요, 팔십.
혈색이. 자세도 건강하시고.
<laughs> 노폐물이 빠져나왔어, 노폐물이. 어, 어.
예, 그러니까 혈색이 좋으신데. 그 노폐물이 빠져나온다는 걸 어떻게 본인이, 어떻게 본인이 느끼신데?
그걸 어떻게 알았냐? 어, 한 이 개월 정도 하룻밤을 자는데 땀이 뽀르르 나더라고.
어, 맨발로. 아, 예, 땀이.
런닝구가 젖을 정도야.
아, 예, 예, 예.
어, 그래서 이거 이상하다 해가지고 탁 맡으니까 냄새가 별로 좋지 않아. 예?
아, 몸이 안 좋긴 좋네.
예. 그래서 빠져나오고, 그러고 옷, 옷 벗어 버렸지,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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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괜히 또 입으면 또 몸속으로 또 들어갈까 싶어가지고.
맞아, 맞아, 예. <laughs>
<laughs> 그 샤워를 했어.
예, 예, 예.
샤워 하고 난 다음에 나가니까 사람들이, 아이, 선생님 혈색이 상당히 좋아졌던 거.
예. <laughs> 야.
그래서 그런 이유가 있어, 그치? <laughs> 예.
아, 그거는 저도 공감합니다.
그러니까 노폐물이 쫙 빠져나가니까 몸속에 뭐 항산화 물질이라든가 뭐 안 좋은 것이 다 빠져나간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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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안 좋은 게 이제 뭐 이렇게 빠져나갔다. 예.
내가 사람들 만나면은 맨발 걸어라, 맨발 걸어라 이렇게 해.
예. <laughs>
우리 아파트도, 아파트도 그걸 하고 싶어.
예. 어디 사시는데?
삼성 내면 아파트, 가장동.
어디, 어디, 가장동?
예.
가장동 여기 크게 멀지는 않은데.
예. 예.
아니, 그럼 이쪽에 뭐, 뭐 차 타고 오셔가지고, 그러시고, 족욕하시고 하면 되지, 뭐.
예. 예. 엊그저께 동대표 회의를 했어요.
음.
거기서 뭐라고 하냐면 동대표 회의에서 그 사인을 받아오래.
<laughs>
근데 사인 해주나? 응?
예. 웬만하면은 다 그 국민 세금으로 하는 거 아닙니까?
응. 예, 국민회의.
예, 뭐 얼마 안 되니까 여기 오셔가지고,
예, 그래서 나는 여기 와서 하니까 좋은데, 또 우리 주민들을 위해서, 어, 한 백 미터 정도라도 이렇게 간이로 이렇게 깔아준다고 하면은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럼 나도 좋고, 우리 주민도 좋고,
어, 어, 주민들이, 예, 예, 예. 아, 맞아, 맞아, 예, 예, 예. 어, 어, 어. 예. 예, 예, 예. 아, 근데 연세에 비해서 굉장히 건강하시고요.
예. 그 지금도 테니스 쳐요.
그, 테니스 치시고.
어.
와.
<laughs> 테니스.
근데 어르신 입장에서 본인 생각에 맨발이라는 게 뭐다 하는 거 한마디로 말씀하시면은,
맨발 걷기가 내 몸을 좋게 해준다.
아, 다 간단하네.
어, 간단하네. 어.
내 몸을 좋게 해준다.
어, 내 몸 좋게 하니까 여기 안 오고 그냥 뭐 하면 찝찝할 것 같아서 여기 꼭 와요.
어, 어, 어?
여기 오든지 학교 운동장을 걷든지.
그러면 한마디로 중독되신네.
아, 중독됐어. 완전히 중독됐어. <laughs>
<laughs> 제가 이런 걸 늘 표현을 알, 아름다운 중독이다.
예. 예.
아름다운 중독이다.
어.
아, 이게 참 오늘 비 오고 난 뒤 바깥 온도가 참 오늘 좀 좋습니다.
아, 지금은 아주 좋네요.
그러니까 예.
그때 추울 때 그냥 뭐 영하 뭐 오 도, 십 도 들 때도 걸었어.
<laughs> 아, 그래요.
와서 저기 그 뭐야 덧신 신고, 어, 어싱, 예, 어싱 신발도 내가 만들어가지고 <laughs> 나쁘고 미쳤다 그래.
예, 예. 아, 대단하시다, 정신력이. <laughs>
<laughs>
아, 그만한 열정이 있으시니까 그 연세 건강하게 사시고 테니스 치시고, 다른 사람이 못하는 것보다도 참 이게 운동은 꾸준히 하는 게 맘먹기 나름 아닙니까, 이제.
어, 어, 그렇죠.
예, 예.
예.
보기 너무 좋으십니다.
<laughs>
예. 아, 얼마나 좋습니까? 도심에 이거 또 이렇게,
이제 이제 끝나면 여기 가서 삼십 분간 또 족욕을 해.
예, 온천 족욕.
어.
온천 족욕 하시니까 너무 좋으시죠?
너무 좋죠. 그러니까 맨손으로도 돼. 어?
<laughs> 그러니까
수건이 필요가 없어. 어? 이거 물기 제거하는 거 이게 있잖아요.
예, 예, 예.
어, 보면은, 어, 어, 그걸로 쫙 하니까 아주 깨끗해.
예, 예, 스프레이 쫙 뿌리는 거. 예, 예. 아,
그러고 맨발로도 돼. 어, 와서 어, 맨손으로도 되는 거예요.
와서 막 맨손으로 된다, 맨손으로. 아, 여기는 대전 유성 계룡스파텔입니다. 어르신이 정말 좋아하시네. 맨발로 걸으시고 또 열 가지가 좋아지시고 팔십 년생 테니스도 치시고 맨손으로 오셔가지고 <laughs> 족욕도 하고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곳입니다. 이게. 예.
내 수명 어? 하루 순간까지 건강하게 있다가 가고 싶어.
제가 봐서는 금방 가실 것 같지 않습니다. <laughs> 아이고, 예, 예.
아이고, 우리 사장님하고 이렇게 얘기도 하니까 기분도 좋고 맨발로 걸으니까 얼마나 상쾌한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